무한 가능성을 지닌 젊은 지성인의 꿈이 있는 캠퍼스, 꿈이 있는 대학, 잘 지도하는 대학, 잘 취업시키는 대학, 목포과학대학교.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찾아 힘차게 도약합니다. 사회가 요구하는 준비된 전문가를 양성하는 여기는 목포과학대학교입니다. 1976년 개교한 목포과학대학교는 명실상부한 전문기술인 양성의 요람으로 융복합화 사회에 기여하는 창조적 탐구인을 육성하고 국제적 감각을 갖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대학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시작됩니다. 학생 고유의 특성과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일자리 중심의 맞춤형 과정으로 교육과 일자리가 연계되는 실무 형태의 교육 과정을 운영합니다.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실무 경험이 풍부한 최고의 교수진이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는 융복합 교육을 진행합니다. 전 강의실에 최첨단 멀티 환경을 구축하고 언제 어디서나 최신 지식과 기술 및 소양을 습득합니다. 목포과학대학교는 현장 경력 학점 인정, 취업 약정제, 학과별 맞춤 취업 프로그램 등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목포과학대학교에서는 학업 성취도가 높고 사회활동의 성취도가 높은 학생들을 격려하고자 전학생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는 자연과학, 공학, 인문사회, 예체능 계열로 구성된 전체 15개 학과로 각 전공학과의 전문 교수진과 최신 시설을 갖춘 교육 환경에서 21세기를 이끌어갈 창조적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자연과학 계열, 인간 존중, 문제 해결 능력, 전문성, 글로벌 역량을 교육 목적으로 3H를 갖춘 전문 간호사를 양성하는 간호학과, 국민복지를 위한 보건의료 전문의를 양성하는 물리치료과, 성실과 봉사로 책임을 다하는 구강보건 전문가를 양성하는 치위생과, 21세기 최첨단 방사선 의료 기술을 접목하여 진단과 치료 능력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방사선과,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병원 행정사, 병원 코디네이터, 전문인을 양성하는 보건행정과, 건강한 식생활 문화를 선도하는 시대의 흐름과 감각을 지닌 조리, 제과 제빵, 바리스타를 양성하는 식품영양학과, 공학계열, IT 기술과 스마트 기술을 융복합적으로 배우는 핵심 학과로서 미래 사회가 필요로 하는 전기 전문가를 양성하는 전기과, 토목, 조경, 드론 측량, 건설기계 운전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건설융합과, 인문사회계열, 지역과 더불어 세계로, 미래로 도약하는 사회복지과, 따뜻한 마음으로 용기 있게 행동하는 지역 공감형 사회복지사 양성, 사회복지과, 파크골프, 필라테스 바디, 명상, 숲치료, 힐링 댄스 등 건강과 복지를 융합하여 미래 사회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휴먼 융합 복지과, 사회복지학 및 사회과학의 전문 지식을 이용하여 평생교육사를 양성하는 평생교육복지학과, 예체능 계열, 현장 중심 헤어, 메이크업, 피부 교육을 통해 뷰티 전문인을 양성하고 취업과 창업이 가능한 무시험 국가종합 면허증이 나오는 글로벌 뷰티 미용과, 건강운동 관리사, 생활 스포츠 지도사, 전문 스포츠 지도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운동 재활 트레이너 등 다양한 스포츠 인재를 육성하는 운동건강과, 디지털 미디어 시대의 주역으로서 다양한 분야의 유튜버와 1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를 양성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학과. 목포과학대학교의 생활관은 깨끗하고 안전한 편의시설로 학생들이 집에서 지내는 것처럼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으며 캠퍼스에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인 1실의 공동생활을 통한 자율적인 생활로 젊음의 기상을 품은 학생들의 편안한 안식처입니다. 또한 선후배 사이에 끈끈한 정이 이어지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건강증진센터, 피트니스실, 국제규모 테니스장, 체육관을 갖추고 있으며 학생들은 체력 향상과 생활의 여유를 즐기며 생활할 수 있습니다.
꿈이 있는 대학, 지도 잘하는 대학, 취업 잘 시키는 대학, 꿈에 도전하는 즐거운 배움의 터전이 되는 목포과학대학이 함께하겠습니다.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 더 큰 꿈을 꾸고 창의적 상상을 펼치며 세상이 필요로 하는 더 큰 가치를 찾아서 여기 꿈이 있는 대학 목포과학대학교입니다. 21세기 준비된 글로벌 전문가를 양성하는 목포과학대학교.